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가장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누구보다 빠르게 귀한 정보들, 노하우들 많이 가져왔습니다. 자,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분석 영상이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자, 모기업 포스코홀딩스의 성장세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이 갈리기 때문에 자, 이차 전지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제가 지난 칠월 육일에 처음으로 영상을 올리고서요, 백 퍼센트 이상 크게 상승한 종목입니다. 다만 지금부터는 대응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만큼 탄력 있게 올라왔다는 것이고요. 기존에 보유하셨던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익절도 해가면서 아래 타점에서 다시 한번 잡아가야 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지수 이기는 종목이 없다는 격언이 있을 정도로 증시 상황이 대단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국내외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고 현 시점에서 종목이 언제쯤 상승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에프오엠씨가 끝나고 아시다시피 금리는 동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가장 주요하게 작용한 발언을 했습니다. 자, 먼저 금리 인상을 염두에 두고 데이터에 따라서 금리를 안 올릴 수도 있다는 식의 발언을 했는데 마치 금리 인상이 확실시 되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해석이 주를 이루었고요. 그러면서 주식시장은 다시 한번 하락세를 맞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자, 그래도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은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고 이번 금리 동결 결정 보시게 되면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는 금리 인상에 대한 상당한 부담감을 갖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이죠. 자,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안 좋은 상황이지만 이제부터 지수 저점을 잘 잡게 된다면 단기적인 반등도 크기 때문에 자, 맥점을 잘 잡아서 매수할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올해는 상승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월봉상 오선을 깨는 경우가 잘 없고요. 깨더라도 거의 대부분 바로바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는 지수가 조금은 눌린 상황이긴 합니다. 자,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과 다른 점은 지수 바닥 대비 자, 그렇게 많이 올라온 상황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그어둔 라인 이천사백팔십 선이 강한 지지 라인으로 충분히 이후부터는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게다가 이십 선 자리이기도 하죠. 그리고 팔월에는 조정이 약간 강하게 있었는데 이 정도의 조정은 엄청난 강세장이었던 코로나 장 때도 있었습니다. 자, 게다가 현 시점 지수 상승폭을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그다지 상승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는 시점이고 차트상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검은색 선 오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오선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시장 상황을 판단할 때 자, 도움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지수 고점 때도 보시게 되면 구월에 오선을 깬 다음에 계속해서 하락했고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봉까지 단 한 번도 오선을 올라타지를 못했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오선도 언제 주식을 해야 되고 조심을 해야 되는지 기준이 될 수 있는 선. 자, 그러면 최근의 이슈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동물 백신을 최초로 수출했다는 소식입니다. 아시다시피 포스코 그룹이 전반적으로 빠르게 변화하는 가운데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그 중에서도 가장 빠른 속도를 내고 있고 공격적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그룹의 칠 대 사업 중에 바이오 분야도 적극적으로 성장시키고 있고요. 이번에 수출한 품목은 돼지 질병인 폐렴과 같은 전염병을 방어할 수 있는 동물 백신입니다. 자, 전 세계 백신, 돼지 백신 시장은 올해 이십억 달러 수준에서 이십칠 년에 이십칠억 달러로 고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산업입니다. 자, 이번을 계기로 바이오 분야에서도 성과가 괜찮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제 단기적인 주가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지독하게도 저평가 상태로 이십 년 넘게 머물렀었던 그런 종목이죠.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올해 저점 대비 삼백칠십 퍼센트 상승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크게 상승한 부분으로 인해서 신규 투자자분들은 조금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가격 자체는 현재의 가격대가 고평가 상태는 아닙니다. 게다가 다른 포스코 그룹주들보다 조정폭이 깊지가 않죠. 일반적으로 조정폭이 깊지가 않다는 것은요, 좋은 징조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주가가 밀리지 않고 있다. 대기 매수세가 받쳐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주가 추세 판단하는 그 쉬운 방법 중 하나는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입니다. 자, 이렇게 전저점을 이탈하는 경우 하락 추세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런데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직전 저점인 칠만 오천 원을 일단 깨버렸죠. 그렇다면 플랫 조정이 아니라 하락 삼 파 조정을 대비하고 변곡점을 최대한 잡아보는 것이 중요할 텐데요. 사실 현 시점에서 좋은 타점은 최고점 대비 삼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한 육만 삼천 원 부근인데 단기적으로는 오지 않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칠만 원을 일단 기준으로 매수해 볼 만한 상황이고, 아시다시피 시월은 포스코에서 리튬을 생산하기 시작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지난 칠월처럼 반등을 기대해 볼 만한 시점이 되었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자, 대상승하는 그런 차트 흐름을 갖고 있죠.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자, 그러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왜 크게 오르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인은 성장성이라고 보여집니다. 최근에 가파른 상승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가장 큰 요인은 포스코에서 개최한 이차전지 밸류데이에서의 그 생산 목표 상향과 최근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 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지금 더 기대되는 부분은 앞으로의 실적 성장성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극심한 저평가 상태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 자, 이때부터 이 년간 박스권 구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일단 다른 얘기지만 간단히만 언급드리자면 이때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매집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실적이 급격하게 좋아진 시점은 이천이십이 년부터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주들이 부각되기 시작한 올해부터 자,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자, 이렇게 크게 상승을 시킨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 말씀드리자면 모든 기업들은 결국 앞으로의 실적 성장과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르게 되는데요. 자, 포스코가 지난 칠월 십일일에 이차전지 밸류데이를 개최하면서 대단한 미래 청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차전지 부문에서만 이천삼십 년에 매출액 사십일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 십일조 원을 달성하겠다고 그렇게 목표를 밝혔었는데 현재는 목표를 크게 수정해서 이천삼십 년 매출액 육십이조 원, 자, 그리고 영업이익은 십오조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무려 일 년 만에 오십 퍼센트가 상향됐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향될 수 있다고 판단되고 이 점이 매우 고무적인 일인 것이죠. 그래서 포스코 전 그룹주들도 엄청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을 갖기에 충분했다고 보여지고요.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그런 기대감에 부응해서 이 분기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달성하게 된 것이죠. 자, 이 점이 굉장히 고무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률이 그동안 매우 떨어졌었습니다. 자, 일 퍼센트 중반대부터 이 퍼센트 초중반 정도로 너무 낮은 영업이익률을 갖고 있었고요. 저평가의 이 큰 원인이 지나치게 낮은 영업이익률이었는데 최근 경영 효율화를 계속하고 고부가가치 사업 영역으로 지속적으로 확장하면서 자, 이 분기 영업이익률 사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것이죠. 이전 영업이익률과 비교해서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영업이익률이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매출액은 늘어날 것이 확실한데 이전 증권사 레포트들에서 예상한 영업이익률은요, 일반적으로 이 퍼센트 후반대란 말이죠. 상당히 예상을 뒤집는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더 크게 성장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개인 판단으로는 자, 여기 나와 있는 예상치들보다는 훨씬 개선된 결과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일조 이천억, 그리고 이십사 년에는 일조 삼사천억, 자, 그리고 이십오 년에는 일조 오천억 정도 이상으로 영업이익 달성이 가능하고 현재 주가가 많이 오른 상황이긴 하지만 앞으로의 성장성을 감안한다면 그동안 크게 저평가되었던 점들, 그런 것까지 감안한다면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현재는 이차 전지주와 같은 그런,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차 전지 관련주에 포함시켜도 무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룹 전체의 운명이 이 이차 전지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이차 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도 이차 전지는 대한민국의 미래의 주축이 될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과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일 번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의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자유롭습니다. 고장이 덜 난다는 부분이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성능이 좋고요. 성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어, 그리고 소음 진동이 상당히 낮은 편이고요. 많이 편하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사실 단순히 전기차가 가지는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이차 전지 분야가 전망이 밝다기보단요, 이 두 번째가 훨씬 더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습니다. 자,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국내 주식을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 중 하나가 이 국가 정책 방향성인데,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들이겠죠. 완성차 업체들은 미국 시장을 일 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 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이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자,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 기관차 브랜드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현대도 현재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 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마저 사라져서 기름 넣기가 좀 불편한 상황도 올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그래서 포스코 그룹 자체가 이천삼십 년 안에 다섯 배 정도 혹은 그 이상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폭스뉴스에서 미국 정부가 거시한 미국 법인인 고션의 미국 내 엘에프피 배터리 공급을 위한 양극재와 음극재 공장 건축을 사실상 승인했다고 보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유월 십사일에 국내 주식시장, 특히 이차전지 쪽에 종목들이 크게 밀려버렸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기 때문에 우리 이차전지 기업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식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퍼졌고요. 그런데 추후에 밝혀진 사실은 이 뉴스는 사실상 재탕이었다는 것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재활용한 것인데요. 이 재탕 기사는 공매도 세력들의 이차전지 섹터를 밀기 위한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왜 공매도 세력이 이 재탕 뉴스를 가지고 이차전지 섹터를 밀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이차전지 섹터를 볼 때 보는 지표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입니다. 자, 이것만 같이 참고해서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의해서 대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언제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이차전지 관련주가 대체 어디서 언제 반등할 수 있는지까지 지지선을 통해서 가늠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잘 살펴보시게 되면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걸쳐서 주가가 밀렸었던 강한 전고점대 저항라인 근처죠. 그렇다면 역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주가의 추가 타, 아, 주가의 추가 상승 탄력을 막기가 더 어려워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쉽게 말해서 이차전지 섹터 하락에 올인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금은 돌파해버린 에코프로 전고점대 돌파를 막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팔 개월 전에 이미 나왔었던 중국의 배터리 공장 이슈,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통과가 되었었던 그 이슈를 또 한번 가지고 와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버렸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재탕 뉴스라는 거 우리가 알았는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렇게 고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악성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으로 차트 추세가 깨진다는 것이고요. 결국 하락을 해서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대로 지금 다시 그림이 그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중에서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 이 기간에 투매 물량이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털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도 이 이차전지 섹터가 올해 연초처럼 더 강하게 치고 갈 때마다 이렇게 과열 논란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관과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기를 쓰고 이차전지주 주가 조정을 유도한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큰 방향성을 반드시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과거의 경우 한미 반도체나 리노공업과 같이 반도체 섹터 바닥에서 주가가 수백 배까지 지금 올라왔지만 항상 과열 논란이 있어 왔었고 그만큼 매번 주가 조정도 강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차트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신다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를 대체할 그 미래 산업의 먹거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차전지죠. 지난 백 년 이상 이 내연기관이 장악해왔던 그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이걸 전부 다 전기차로 바꾸는 사 차 산업의 혁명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발을 들여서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이차전지주들이 있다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난 이십 년간 반도체 섹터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최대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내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좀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만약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연초처럼 상승 시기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이런 구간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확실하게 신규로 매수 타이밍 잡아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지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까? 확실한 맥점을 알고 대응을 하셔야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공개하기 어려운 자료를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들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목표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에서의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유튜브와 같은 공개 채널에서 공개하지 않는 그런 정보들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겠죠. 자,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
번호로 여러분들 포스코 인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 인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보셔도 이 목표가는 절대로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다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좀 있으신데요. 중요한 가격 전략과 노하우들을 함부로 발설할 수가 없다는 거겠죠. 구독자님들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이 대응 자료로 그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작을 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포스코 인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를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대응 자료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자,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여있는 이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대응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대응자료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
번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